한국도로공사는 이일 도드람 이천십팔 십구 V리그 여자부 오 라운드 지에스칼텍스와의 홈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. 지에스칼텍스는 일 세트 초반부터 리시브 라인이 휘청이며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. 한국도로공사도 수비가 잠시 흔들려 이십일 대 십구까지 추격을 당했지만 한국도로공사의 이원정 철벽 블로킹으로 상대 흐름을 끊고 일 세트를 가져갔습니다. 이 세트와 삼 세트에서도 두 팀의 경기 흐름은 비슷했습니다. 초반까지 팽팽한 흐름에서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서 한국도로공사가 점수차를 벌려갔습니다. 이 세트는 이십오 대 십구, 삼 세트는 이십오 대 십팔로 한국도로공사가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승기를 가져갔습니다. 한국도로공사 김종민 감독은 경기 후 예상대로 선수들이 잘 버텨줬다. 집중력도 좋았고 수비에서 버텨준 게 승리의 요인이라고 생각한다고 승리 소감을 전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V리그 여자부 현재 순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흥국생명, 아이비케이 기업은행, 지에스칼텍스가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고요. 한국도로공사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. 아, 하위 두 팀은 승점 십 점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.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오 위, 현대건설이 육 위에 위치하고 있는 V리그 여자부 순위였습니다.